안녕하세요. 책사람입니다. 오늘은 도서출판 푸른숲에서 보내주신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헬레네 플루드가 쓴 나에게 진실이라는 거짓을 맹세해라는 다소 긴 제목의 책인데요. 원제는 노르웨이어로 E L S K E R E N. 발음을 몰라서 번역기로 들어보니까 제 막귀에는 엘스킨이라고 들려요. 영어로 번역을 해보니 러버로 나오거든요. 러버란 말은 영어권에서는 배우자 있는 사람이 몰래 사귄 애인 혹은 뭔가 부적절한 사이라는 느낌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 작가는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노르웨이의 심리학자이자 소설가입니다. 전문 분야가 폭력성, 트라우마와 연관된 수치심과 죄의식이라고 하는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작가가 책 속에 자신의 전문 분야를 온전히 녹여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북유럽 소설 하면 어떤 작품이 떠오르세요? 저는 먼저 요네스뵈의 작품들 그리고 스티그 라르손의 밀레니엄 시리즈가 기억이 나요. 여자를 증오한 남자들, 불을 가지고 노는 소녀 등 엄청 재미있게 읽었었는데 스티그 라르손이 갑자기 죽어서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선 이 작품의 간단한 줄거리를 말씀드릴게요. 리케라는 여자가 있는데요. 심리 관련 연구원이에요. 한 가정의 엄마이자 직장 여성이고 아내죠. 어느 날 이웃인 요르겐이라는 남자가 살해됩니다. 사실 리케와 요르겐은 불륜 관계였는데 리케는 그의 죽음에 슬픔과 동시에 안도감을 느낍니다. 언젠가는 끝나야 할 이 관계가 저절로 정리가 돼버렸으니까요. 경찰은 조사 끝에 범인은 아파트 내부에 있는 사람으로 보고 한 사람 한 사람 면담을 하게 되는데요. 자신의 결백을 밝히면서 불륜 사실은 숨겨야 하는 주인공 리케의 불안과 혼란, 그리고 어제까지 이웃이었던 이들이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게 되면서 공동체는 조금씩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처음 읽을 땐 이 소설의 구성 때문에 잘 진도가 나가지 않았어요. 한참을 읽어야 아, 그렇구나 하고 그림이 그려지는 소설 있죠? 이 책이 바로 그랬어요. 이 소설은 크게 두 개의 줄기가 있어요. 먼저 리케가 형사한테 자기의 불륜을 고백하는 편지로 시작을 해요. 서로가 어떻게 만났고 어떤 식으로 불륜이 시작됐고 또 어떻게 그들이 만남을 유지했고 배우자를 속여왔는지 얘기하는 장과 살인이 일어난 날부터 시간 순서대로 서술하는 장, 이렇게 두 개의 장이 번갈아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 이르러서는 졸음이 쏟아지는데도 너무 궁금해서 끝까지 읽게 됐어요. 심리 스릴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한 번 더 읽으려고요. 범인과 사건의 전개 과정을 알고 다시 읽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소설이었습니다. 오늘은 책의 일부만 읽어보려고 합니다. 작가 헬레네 플루드는 북유럽 장르 소설의 새로운 세대 교체를 열고 있다고 평가받는데 과연 그런지는 독자 여러분들이 평가해보세요. 그럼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그의 인생은 끝났다. 그 모든 일이 의도됐을까? 나는 지금 욕실 바닥에 태아처럼 웅크린 자세로 수건으로 입을 틀어막은 채 흐느끼고 있다. 구십 년대 사라예보에서 대낮에 총에 맞아 죽을 뻔했던 요르겐은 자신이 어떻게 죽더라도 상관없이 기껍게 받아들였을 것이라고 생각해본다. 아무래도 이렇게 알게 된 사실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을 수도 있다. 그게 아니라면 적어도 누군가는 나에게 알려줬어야 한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 대신 지금 막 벌어진 일을 비웃는 것처럼 느껴진다. 마치 요르겐이 바닥에 누워있을 때 어떤 어둠이 그에게 자리 잡기라도 한 것처럼, 죽음을 속인 일에 대한 저주를 받은 것처럼, 그가 자기 집에 혼자 있을 때, 그것도 지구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 중 하나인 토센에서 끝내 그를 데려가고 말았다. 그리고 지금 나는 욕실 밖으로 울음소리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수건으로 입을 틀어막고 있다.
마치 외부 존재가 나를 괴롭히기라도 한 듯 내 몸이 뒤집어진 것 같고 아주 심하게 떨린다. 도저히 제어가 되지 않자 그냥 내버려 둔다. 샤워를 끝내고 나오니 경찰들은 돌아간 뒤였다. 오스먼드는 거실 티비 앞에 앉아있다. 나는 빠른 걸음으로 그를 지나쳐 주방으로 들어간다. 남편 옆에 앉는 것을 피하기 위해 먹을 만한 음식을 찾으러 들어가는 것처럼 행동한다. 오스먼드는 나를 따라오지 않는다. 바깥을 보니 경찰차들의 경광등이 꺼져 있다. 어두컴컴한 정원을 뒤로하고 빵과 샌드위치에 들어갈 재료들을 꺼낸다. 그리고 먹고 싶지도 않은 빵 한 조각에 버터를 바르기 시작한다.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어제 요르겐의 집에 들어갔던 몇 분 동안 뭘 했었는지 되짚어본다. 사만과 계단참에서 마주쳤을 때 어떻게 했는지도 생각해본다. 내가 요르겐의 아파트에서 나오는 모습을 그 사람이 봤던가? 사만은 내가 그 집에 들어갔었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 아니면 아무도 없는 집의 현관문만 두드렸을 거라고 생각할까? 나는 그 생각들을 밀어낸다. 더 이상 생각하고 싶지 않다. 적어도 지금은. 그때 사만은 달걀을 빌리러 왔다는 내 말을 믿는 것처럼 보였다. 만일 이런 내 생각이 틀렸다면, 그러니까 사만이 내가 그 집에서 나오는 모습을 봤다면, 그때는 많이 곤란해질 것이다. 그날 밤 나는 요르겐과 만나러 가는 꿈을 꾼다. 위층으로 올라가려고 하지만 해야 할 일들이 자꾸만 생기면서 방해를 한다. 내 휴대폰이 울린다. 화면에 그의 이름이 떠 있다. 나는 전화를 받고 말한다. 곧 올라갈게. 이 분이면 여기 일 다 끝나. 나는 대답을 기다리지 않는다. 마침내 요르겐의 집에 올라가 문을 두드리지만 아무 대답이 없다. 나는 그 집에 들어가 거실 한복판에 선다. 안에 아무도 없다. 바닥에 요르겐의 휴대폰이 놓여있다. 집 안은 깜깜하고 내 눈에는 그 휴대폰밖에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그곳에 누군가 있다는 것을 안다. 누군가 어두운 구석에 숨어 나를 지켜보고 있다.